근데 어차피 바로 안 들어와요.
근데 이거 저장하면 다 볼 수 있잖아.
네. 근데 켜진 거 맞나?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 녹화 아니에요? 아, 이거 녹화인가? 아, 이거 녹화네.
에? 녹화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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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녹화네.
아니, 녹화 아니야. 라이브라고 있잖아, 여기.
라이브예요?
라이브야. <laughs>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그럼 댓글은 어딨어?
아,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안녕하세요. 점점.
안녕하세요.
이 돼 있는 거 맞아요? 아, 돼 있네. 우리가 렉 걸렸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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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앉아요.
아니, 털비만 보여줄 거야, 털비만.
키 큰데 셋. 아, 털비.
나 못생겼어, 지금.
털비. 털비. 저희가 드디어 회사의 허락을 받고 일상 브이앱을 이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야.
안녕.
저희는 지금 숙소에 왔어요. 숙소에 와가지고. 와, 저희가 진짜 첫 번째예요. 이렇게 브이앱 하는 거.
아, 현빈이 형 때문에 이렇게 해야겠다.
알았어, 앉을게.
<laughs> 나머지 3명은 밥 먹으러 갔어요.
예.
나도 좀 이따 라면 먹으러 갈 거예요.
뭐 하세요, 여러분? 뭐 하세요?
기다려요. 아, 이거, 그거 시간 이거 한다고요.
아, 맞다, 맞다. 그러고 있구나.
<laughs>
<laughs>
고양이 뭐얌? 고양이는 우리가 키우는 깜띠기
똘비짱.
르시가 아닌 털비. <laughs>
댓글 읽어봐요.
댓글 형 휴대폰 갖고 와서 형 폰으로도 해요.
아, 그러네.
네.
내가 여기 있어.
아, 진짜
이거 음악도 그냥 들어도 되는 건가?
음악 들어.
자연스럽게?
근데 시끄럽죠 그러면은.
그래.
네.
오, 신기하다. 진짜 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브이앱 하니까 너무 신기하네.
맞아요.
오, 신기하다. <laughs> 네. 일단
저희 첫 일상 브이앱입니다.
귀여워.
지금 숙소예요.
에바바, 에바바, 동원아.
숙소예요. 숙소.
왜요?
귀여워. 잠들려 그래.
르시는 어디 있어요? 르시는 몰라요.
르시?
르시 어딘가 있어요.
르시를 찾고 싶지만 지금 집이 너무 더럽기 때문에. 잘가 털비.
잘가, 돌비. <laughs> 뭐야?
아, 아니, 아니.
쳐다보고 있었어?
이거 봤었는데.
어떤 사람이 켄타 오빠 제 댓글 봐주세요. 이름 읽어주세요.
최선영! 선영님. 안녕하세요.
안경 도수도 없고 알도 없정. 야, 야.
안녕.
전 눈 좋아요. 1.2, 1.2예요.
저 안 좋아요.
다른 멤버 형들은 밥 먹으러 갔어요.
귀여워. 귀걸이 이뻐.
이렇게 해야 돼.
켄타의 귀걸이 이뻐? 아, 이건가? 이거.
아, 댓글 너무 빠르다.
그러니까 지금 12,000명.
댓글이 현빈이 형 없는데 현빈이 형 잘생겼대요.
한우, 한우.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죠. 댓글 읽고 형이 댓글 읽고 얘기하고.
뭔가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 저희가 질문할게요. 그 여러분한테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사생활 브이앱을 일상
사생활이 아니라 일상. 네.
브이앱을 하려고 하는데 뭘 하면 될까요? 뭔가 리액션.
일단 저는 용국이 형이 총을 쏘고 싶대요.
네. 정?
네, 실탄. 그래서 그거 V앱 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
저는 그냥 그런데. 저는 딱히 그런데.
난 하고 싶은 거 있어.
뭐요?
롯데월드.
그거는 형이 롯데월드를 사서 가는 게 더 빠르겠네.
롯데월드 가고 싶어.
롯데월드 가면은 저희가 가면은 일반 분들한테 민폐예요.
너 하고 싶은 거 없어?
저는 먹방 V앱.
먹방? 아, 나도 카페 찾기 하고 싶어. 카페 찾기.
저 안경 벗으면? 저 안경 벗으면 너무 근데 오늘 너무 밋밋해.
나도 뭔가 오늘
요리대회요? 요리대회는 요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랑 켄타 형밖에 없는데.
먹방 좋아하는 사람 많아.
아, 그쵸. 저도 먹방을 좋아하니까.
먹방. 뭐, 요리 대회. 엄마가 켄타 보고 한국인 같다면서 입덕하셨어요.
형 톨비 보여달래. 톨비 데리고 오세요 빨리.
톨비?
네.
톨비, 잠깐만, 톨비.
<laughs>
톨비 했는데?
자, 김동완의 독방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태현이 형 침대고요. 이야, 음주방송이요? <laughs> 음주방송 옛날에 많이 했으니까. 아, 톨비 왔다. 톨비.
톨비, 인사해, 인사. 안녕하세요.
진짜 톨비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나요?
톨비는 켄타형 싫어해요. 저 좋아해요. 그쵸?
근데 이렇게 뽀뽀라고 하면 뽀뽀해요, 진짜. 뽀뽀, 뽀뽀, 뽀뽀.
거짓말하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잠깐.
왜요?
댓글.
톨비 몇 살이냐고요? 톨비가 지금 한 살이 좀 더 됐나? 할리갈리 해달래요, 켄타형.
응?
<laughs> 할리갈리.
그거 뭐야?
띵! 이거 옛날에 했던 거.
아, 이거 하고 싶다. 아, 그거 할게요. <laughs> 나중에.
<laughs> 그 V앱으로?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거는 우리끼리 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그거.
그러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거 팬분들이랑도 공유해야겠다.
재밌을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그리고
현빈이 형 몰라요, 사라졌어요.
밥 먹었냐고.
밥 저희 삼겹살 시켰지요.
이따가 먹을 거예요, 저희.
아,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죠. 출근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학교도 파이팅.
오늘은 짧게 할 거예요.
맞아요. 저희는
이제 V앱을 이제 시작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켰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동환아, 동환, 아, 동현이랑 연락하냐고? 동현이랑 연락하죠.
저희는 이번 주에 태국 가잖아요. 태국.
네.
저희가.
내일이에요. 이번 주가 아니라.
예.
<laughs>
그래서 루시 왔어.
르시다.
루시 이리 와. 루시 이리 와.
르시.
루시 이리 와.
르시. 르시가 요새 좀 까칠해졌어요. 옛날보다.
그래서
르시.
태국 팬 여러분들도 볼 수 있어요. 기다리세요.
르시. 카와이. 잘 가, 이제. 가. 안 가네. 이게 제가 좋은가 봐요. 역시 인기쟁이 동환이.
아니다, 아니다. 그건 아니다.
저한테 딱 붙어있잖아요. 이거 봐요.
그건 아니다. 아니야.
이거 봐요.
그건 아니야.
이거 봐요.
내가 좋아해.
잘 가. 그래.
내가 좋아해. 태국 잘 다녀와요. 잘 다녀올게요.
그런 안경 어디서 사는 거냐고요? 왜요? 안경 이쁘지 않아요? 이쁘죠, 안경.
이뻐.
그러니까요. 켄타가 너무 귀여워서 죽을 것 같아요. 켄타가, 아, 전
응?
먹을래?
뭐야,
라면 먹고 있었어.
갑자기 먹방을.
<laughs> 먹을래?
저요?
에, 옷 튀겠다.
괜찮아요. 빨 거예요.
아니, 남았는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아, 버리는 거야, 이거?
응, 빨리 먹어. 맛있게 끓였어.
현빈이 형 어디 갔나 했더니 라면 먹고 있었네.
<laughs>
<laughs>
오이시.
보이지? 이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물이야, 물이야.
이거 물, 아, 물.
아, 물!
이거 물이야, 물, 물. 그냥 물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사고문 현빈 형.
아, 네? 맛있겠다.
동환이 염색 왜 한 거야? 아, 우리 조이풀한테 이뻐 보이려고요.
저희가 뭐라고?
아니에요. 빨리 넘어가요.
뭐라고?
우리 조이풀한테 이뻐 보이려고.
아,
와, 현빈이 형한테서 후광이 난다.
싫어? 알았어.
와, 켄타 형 잘생겼어요 지금.
많이 먹어. 이뻐 이뻐.
켄타 형 잘생겼어요.
여러분 진짜 보고 싶어요. 저희 여러분 많이 많이
동정하던 게 동경하게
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할게요 저희가.
저희 안무 연습 영상 V앱 찍어달래요.
돼. 내가
많은 선배님들 노래랑 그런 거.
아, 좋아 좋아 그런 거.
우리가 또 춤 담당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댄스 라인이 뭘 하나 보여줘야죠.
예, 예.
방 더럽다고요? 방 안 더러워요. 우리 방이 제일 깨끗해서 우리 방에서 하는 건데.
르시 왔어, 르시. 근데 르시 요즘 예민해가지고 얼굴만 비춰주고 가야 돼.
아니요.
르시 아까 왔었어요.
오늘 일본 TV에
아, 진짜?
자기 발로. 네.
네? 오늘 일본 TV에 JBJ 나오고 있어요. 나왔대요.
알았어. JBJ, JBJ, JBJ.
켄타 사랑해. 저도 사랑해요.
안 더러워요. 안 더러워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와, 무의식적으로 신곡 부를 뻔했다. <laughs>
응?
아, 아니야. 그 지드래곤 선배님 곡 있잖아요. 뭔지 알아요?
아, 방 안 더럽다니까요. 방 안 더러운데.
이러면 더러워지잖아요. 코 풀어서.
아! 아, 진짜. 아, 진짜.
형, 우리 아이돌이에요.
아, 진짜. 이게 바로 권현빈입니다. 여러분. 멋있죠?
아니, 팬분들은 보고 싶은데 코는 풀고 싶어요.
다음에 마피아 해달래요.
마피아 그거는 싫어요.
아, 싫어요?
죄송합니다. 싫어요. 하기 싫어요.
<laughs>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동환이 마피아였어.
네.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진짜 무서워.
진짜 깜짝 놀랐어 나.
<laughs>
아니 진짜 무서워. 아, 안 돼.
켄타 얼굴 보여줘, 여기.
우리 밑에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그거
두 마리 다 왔다. 완전체다.
뭐야? 우리 왜
와, 심쿵.
얘 방송 알아. 얘 방송미야. 방송미야.
심쿵했어.
뭘 좀 알아. 얘. 얘도 그렇게 틱틱거리다가 갑자기 이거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봐.
와. 와, 표정 이쁜 거 봐.
갑자기 뭐야?
와.
얘 맨날 소리 지르다가 표정 봐 갑자기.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는데
와, 이러다가 방송 타니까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이쁜 척 하는 것 봐.
맨날 이렇게 하잖아.
와, 와 진짜 나 소름 돋았어. 어떻게 이래 얘네?
알고 있네.
아 진짜 너무 서운하다. 나 간다. 리시야.
연결이 불안정해.
왜 그러지?
여기가 와이파이가 잘 안 되잖아요.
2만 명 있는데 지금? 아, 그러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보이나요? 보이시나요?
안 보여. 이게 안 되거든요, 지금.
어떡하죠? 끊기는 거 아니지?
끊긴 것 같아.
이렇게 다른 데 가보자.
다른데?
안 되는데?
잠시만요. 아, 연결이 불안정해서. 여기가
개판인데 여기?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 껐다 키라고요?
아니, 와이파이를 한번 껐다. 됐나?
여기 근데 저희 숙소 와이파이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느려졌어 너무?
저희 방에도 잘 안 터지고.
아 진짜? 알았어.
네.
짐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지금 선물들 박스가 저 앞에 있잖아.
그럴 수가 있어, 근데. 짐이 많네.
원래 이렇게 벽 두 개만 있어도 안 되거든. 저 앞에 있는 거 일단 치워볼게.
안 된다. 형 돼요?
소리도 안 들리고 안 보이는데.
아, 사람이 많아서 와이파이가 못 견디는가 보다.
이걸 보면 되잖아.
여기 끊겼죠?
어, 됐다.
연결 불안정이네.
세 개짜리, 세 칸인데 이제?
근데 여기 사람 점점 많아졌는데? 어?
돼요?
뭔가 될 것 같은데?
되지 않을까 이제? 이거를 5G
신곡 부를 뻔했어 이래가지고.
진짜 터진 것 같은데 갑자기 사람 많아져서?
아, 그래서 이게.